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리서입니다. <laughs> 지붕 보이시죠? 제가 며칠 전에 그냥 슬레이트만 뜯어가지고 비가 와서 그렇게 비닐로 덮어놓고 간 그 집 생각나시죠? 자, 그 집 오늘 아침에 작업한다고 또 연락이 와서, 갑자기 연락이 와서 또 부랴부랴 올라왔습니다. 아침 아홉 시부터 작업 시작해가지고요. 지금 오후 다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어, 하루 종일 어, 작업하셔서 지금 어, 지붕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분이 오셔서 작업을 하셨는데 그 두 분이 하시다 보니 이제 시간이 좀 부족하게 되니까 다른 작업하시는 그 다른 두 분이 또 오셔가지고 저희 집 하는 것을 도와주셨어요. 제가 뒤쪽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나중에 이쪽 대문은 철거하고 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하려고 이 지붕 마무리를 여기 좀 남겨놓고 했고요. 여기 물받이 선 오른쪽은 나중에 철거할 부분이 되겠습니다. 여기 뒤에 보시면 보이시죠? 어, 지붕 색깔은 커피 색깔로 했고요. 자, 짜자자잔. 뒤에 처마에 뒤쪽으로 어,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, 대부분 집 뒤쪽에 어, 물이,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방수하기도 어렵고 해서 이렇게 밑에까지, 예, 집 저기 뒤쪽으로 비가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앞쪽과 뒤쪽으로 처마가 좀 나와 있다 보니 작업 공사 구간이 좀 면적이 좀 다른 집에 비해서 많이 나왔고요. 그렇게 하다 보니 또 견적도 어 그냥 일반 본체만 하는 것보다는 견적도 좀 살짝 더 많이 나왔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어, 한동안 연락이 없으셔서 어, 올해는 못하고 넘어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때마침 갑자기 어, 이 앞집부터 연락이 와가지고 일이 시작하다 보니 이렇게 또 깔끔하게 어, 마무리가 되었네요. 이제 집 내부는 천천히 시간 날 때마다 나와서 어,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붕만 돼도 어때요? 집이 굉장히 튼튼해 <laughs> 보이죠? 깔끔해 보이고 이제 밑에 안에서는 무엇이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두리서였습니다.